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취임 이후 제주를 처음 방문한 윤석열 대통령이 민생토론회에서 다양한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한 시간 이십 분가량 진행된 토론회에서 제이 공항과 제주 신항을 제외하고도 오천억 원가량이 투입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번 민생토론회의 평가와 앞으로의 전망을 안수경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민생토론회를 통해 취임 이후 처음 제주를 찾은 윤석열 대통령은 방문이 늦었다며 사과했습니다.
우리 너무 늦게 오게 돼서 우리 도민 여러분께 참 미안한 마음입니다.
한 시간 이십 분가량 진행된 민생토론회에서 윤 대통령은 제주의 다양한 사업과 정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급 종합병원 지정은 왜 여건 사업이라고 하느냐.
특히 상급 종합병원 지정과 국립탐라문화유산 연구센터 건립 등에 대한 의지는 가장 가시적 성과로 풀이됩니다.
부산에서부터 지금 한 곳도 빠지지 않고 참석을 하고 있는데 오늘 제주도만큼 큰 선물을 가져간 시도가 없었던 것 같아요.
이와 함께 도심항공교통 유에이엠 시범운용구역과 분산에너지 특화지역 지정 가능성도 높아졌습니다.
중앙정부에서 정책을 저희들을, 어, 저희들 정책을 어, 앞으로 계속 지원하겠다라는 어떤 의지를 확인해 주시고 저희들 그거를 어, 확인할 수 있어서 어, 고무적이었다고.
하지만 제이 공항과 제주신항을 제외하고도 토론회에서 나온 열네 개 사업에만 오천억 원가량이 투입돼야 하는 상황. 게다가 자원순환 클러스터나 그린수소 실증 사업 등 제시된 정책 상당수가 이미 제주에서 추진 중인 사업이라 추진 의지만 재확인했을 뿐 신선함은 부족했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 오영훈 지사가 관심을 요청한 행정체제 개편 주민투표에 대한 대통령의 입장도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이 민생토론의 의제로서는 적절하지 못한 의제입니다. 민생토론은 정말 그 말 그대로 먹고 사는 무슨 문제를 해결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또 행안부하고 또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민생 토론회를 두고 여야는 엇갈린 반응을 내놨습니다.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국민의힘 제주도당은 대통령이 제주 현안에 대한 정책 추진 의지를 보였다며 환영한 반면 더불어민주당 김한규 도당위원장은 구체적인 추진 계획과 함께 대통령 공약인 관광청 신설이 의제에서 빠진 점을 지적했습니다.
세계적인 관광지 중앙정부와.
전국에서 이뤄진 민생 토론회에서 제시된 수많은 사업에 대한 국가 예산 투입이 막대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제시된 정책 과제가 단순한 방향성에 그칠 것이 아니라 보다 구체적인 예산 반영을 위한 노력도 요구됩니다. JIBS 안수경입니다.